이재정 더불어민주당 의원, 한국기록학회, 한국기록전문가협회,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와 알거리연구소는 십구일 서울 여의도 국회 정론관에서 청와대 캐비닛 문서 관련 기록관리, 정보공개 전문가 단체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재정 의원은 이날 회견 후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청와대 캐비닛 문서는 대통령 지정 기록물이 될 수 없다며 자유한국당의 문제 제기에 반박했습니다.
이제 와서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이라고 주장하는 그 논거는 그간 자유한국당이 대통령 기록물에 대한 정의 규정을 해석하던 바와는 전혀 일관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대통령 기록물은 공개가 원칙입니다. 대통령 지정 기록물이라면, 다시 말해서 지정이라는 행위를 거친 기록물이라면은 특정 기간 공개가 제한됩니다. 그런데 지정 기록물이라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청와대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기록관으로 모두 이관되었어야 마땅합니다.
그럼 이번 문건은 지정 기록물로 보기 어렵다고 본다는 말씀이시네요.
이런 추정은 지정 기록물로 볼 수가 없죠. 지정 기록물은 모두 이관되었어야 합니다.
한국기록학회 이소연 회장은 논란이 됐던 미이관 문서 처리건에 대해서 현재 대통령 기록법상 대통령 기록전문위원회가 미이관 기록을 처리하는 기능과 역할을 규정한 조항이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공개에 관련하여서라고 하면 공개가 원칙이라고 하는 조항이 있고요. 무단 폐기에 관련된 것이라고 하면 이것은 이관 당시에 그 채택, 그러니까 발견하지 못한 미이관 기록이라고 생각되는데 법에 의하면 미이관 기록은 어, 대통령 기록관에 이관하도록 되어 있는 조항 말고는 그것을 공개할 수 없다, 공개할 수 있다, 지정기록 목록과 대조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무슨 법을 그, 어, 위반했다는 근거로 고발했다고 하는 것인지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전문가 단체들은 이번 사건이 대통령 기록물법의 취지를 왜곡하고 법률을 위반하고 있다는 일부 주장에 대해 대통령 기록물법의 취지가 대통령 기록의 안정적인 생산과 보존, 공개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의 기록을 공개할 것, 대통령 기록의 무단 폐기 의혹을 수사해 처벌할 것, 박 전 대통령 재임 당시 청와대의 부실한 기록관리 실태와 대통령 기록관으로의 이관 과정, 결과를 조사해 공개할 것을 주장했습니다.